잘나지도 못한 여야 인물들만 줄창줄창 내보내지 말고 허경영이 내보내고요. 대선 후보들 공평하게 좀 내보내주세요.
그 여론조사 기간이잖아요. 그런데 왜 허경영 후보는 첫해 항목에서 포함시키지도 않고 계신가요? 그게 궁금해갖고 견딜 수가 없어요.
실제로 질문지를 보면 5명만 올라있고 나머지는 6번 항목인 기타 인물로 분류하고 있습니다. 왜 그랬을까? 현재 예비 후보로 등록한 사람을 모두 포함하면 조사 방식이 복잡해져 결과를 도출하기 어렵습니다. 이에 따라 YTN은 원내 진출 정당을 중심으로 후보군을 제시한 것이며 김동연 전 부총리의 경우 다른 후보와의 단일화 가능성 때문에 넣은 것입니다. 다른 언론사들이 조사하는 방식에도 후보군은 비슷합니다. 그런데 아주경제가 최근 시행한 여론조사에서는 허경영 후보가 설문 명단에 올라서 5위를 차지했습니다. 허 후보 지지자들의 요구에 충분히 이유가 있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. 지지율 변화 등 정치적 상황에 따라 허경영 후보뿐 아니라 그 누구도 언제든 설문조사 대상에 오를 수 있습니다. YTN의 현재 질문 방식은 효율적 결과 산출을 위한 조사일 뿐 그 어떤 후보를 배제하거나 차별하기 위한 것이 아님을 다시 한번 확인해 드립니다.
네, 이렇게 방송에 나왔네요. 뭐 그동안 여론조사에서 왜 빼냐라는 부분들, 이러한 부분들을 뭐 허경영 후보 측도 굉장히 많이 외쳤고, 또 김기춘 후보가 헌법 소원까지 했죠. 네, 이제 국민들이 뭔가 목소리를 내니까 이 방송에서도 이제는 뭔가 반응을 보이기 시작하는 겁니다. 아마 이제 혁명이 시작됐다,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우리가 동학농민혁명 때 그 혁명을 다 이루지 못했는데, 이제 국민들이 코로나로 인하여 고통도 받았지만 코로나로 인하여 국민들이 깨어나는 또 계기가 됐다, 저는 그렇게 봅니다. 그래서 나라가 코로나 지원금을 주는 걸 보면서 국민들이 처음 경험을 했을 거예요. 정말 저도 처음 경험했습니다. 나라가 돈을 준다라는 상상을 못했거든요. 근데 알고 보니까 나라에 돈이 없는 게 아니라 도둑놈이 많은 거죠. 네, 지금 제가 이렇게 다녀보면은 지금도 또 보도블록 공사를 하더라고요. 진짜 가서 소리를 질러버리고 싶을 정도로 왜 멀쩡한 보도블록을 또 깨고 있고, 또 뿐만 아니라 운동기구들이 있어요. 공원의 운동기구가 멀쩡한데 그거를 또 새로운 것으로 간다라는 거예요. 그 돈을 또 누가 먹겠습니까? 그 어떤 업체하고 또 연결해가지고 또 리베이트 먹고 뭐 이런 일들이 있지 않겠습니까? 그러니까 국민들이 이제는 다 안다라는 거예요. 과거에 뭐 그냥 해외로 연수 간답시고 돈 써먹고 축제한답시고 자기들 선거운동하고 또 각종 뭐 자기들 홍보물 만들어가지고 국민들 집집마다 뿌리고 이런 불법적인 불공정적인 선거운동을 하고 다 국민 돈을 쓰고 있는 거예요. 이런 모습인데 이제 국민들이 깨어나는 거죠. 그리고 허경영 후보 지지자분들 정말 뭐 너무나 수고를 하셨고요. 또 김기춘 후보, 진짜 제가 다른 제3 후보들한테도 참 의문이었어요. 왜 이런 문제를 지적 안 하는가? 딱 보면 나오잖아요, 답이. 예. 여론조사가 방송으로 이어지기 때문에 여론조사가 근거인데 그게 잘못되면 끝나는 거다. 그래서 저는 딱 선거판을 보면서 제일 중요한 게 여론조사다 그랬어요. 여론조사. 그 여론조사가 부정적으로 이루어지게 되면 그게 부정선거의 출발이고 그 다음에 방송보도가 이루어지는데 그게 바로 또 하나의 부정 여론 조작이 된다라는 거예요. 합법적인 여론 조작이 되는 겁니다. 그리고 이제 선거에서도 부정선거가 있으면은 그 나라의 역사는 없는 거죠. 그 나라의 운명은 끝나는 겁니다. 그래서 오늘 YTN에서 이렇게 반성을 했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허경영 후보가 많은 그 여론조사에 등장하게 되면서 급속도로 지지율이 향상이 될 것이고 제3지대에서도 새로운 희망이 보이지 않겠느냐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됩니다.
그러니까 우리가 한번 뒤집는 것도 매력이 있잖아. 그죠? 우리의 젊은이들이 한번 혁명을 일으켜 볼 필요가 있잖아. 우리의 20대들이 30대들이 저력을 한번 발휘해 볼 필요가 있잖아.